좋아. 샤런 마일즈. 오늘 영상은 바로 화제의 GPS 속도계 샤렌의 마일즈입니다. 자, 이 제품 자또TV님께서 이미 영상을 업로드 하셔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핫하게 지켜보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오늘 하나하나 천천히 사용법과 함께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 그리고 차후에 또 어떠한 기능들이 또 업그레이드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렌의 마일즈라는 속도계 소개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요, 우리가 보통 이제 라이딩을 할 때 좀 이제 고수들 있잖아요. 괴수들이라고 하시는 분들 막 이제 이야기하는 걸 옆에 가서 들어보면은 내 파워가 몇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세요. 막 NF, 뭐 뭐냐, FTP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뭐 NSS 막 이상한 막 용어들을 씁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파워미터라는 게 있어야만 그들의 대화에 끼어들 수 있고 그들의 대화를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 난 뭐 저 사람들처럼 뭐 진짜 뭐 전문적으로 타는 건 아니지만 나도 파워를 알고 싶어. 나도 파워미터를 갖고 싶어. 찾아보죠. 막 싼 게 50, 비싼 거 100, 뭐 200씩 막 해요. 아, 나는 못 사겠다. 얘는 그런 파워미터를 대신해 줄 수 있는 GPS 속도계입니다. 단돈 95,000원으로요. 어떻게 하냐고요? 그동안에 이제 많은 빅데이터들을 이용해 가지고요, 그것을 역으로 산출을 하는 거죠. 이제 cadence와 이제 GPS 속도계의 정보들을 가지고서는, 아, 지금 현재 이분의 파워는 요 정도가 나와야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를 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역으로 산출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파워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이제 제가 직접 테스트하는 거는 너무 주관적이잖아요. 정말 솔직하게 해줄 수 있게 일반 고객분께 요청을 해서 그 데이터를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보시면은 이제 데이터를 이제 쭉 보시면은 약간의 이제 오차가 있는데, 이 가민, 이분이 쓰신 건 가민 벡터 2인데요. 아무래도 파워를 산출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약간의 오차가 있는데, 그 오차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을 제거를 하면은 굉장히 비슷한 데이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께서 실제로 저에게 이제 카톡을 보내주셨어요. 장점과 단점들을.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는 이렇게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알리에서도 얘를 이제 구매를 했을 때 가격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패킹이 좀 더 다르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 KC 인증이 없죠. 현재 그리고 국내에 들어오는 제품들을 전부 다 시리얼 번호로 관리를 하고 있으면서 이제 차후에 AS가 필요할 때는 또 굉장히 좋은 AS 정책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바로바로 즉각 즉각 해결을 해드릴 거고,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은 교환을 해서 바로바로 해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당연히 이제 뒤쪽에 보면 이제 자세한 기능이 나와 있어요. 어떠한 기능이 있냐면 이제 GPS tracking, 그리고 speed, cadence, heart rate, power data, 그리고 power estimation. 요게 이제 그건 것 같아요. 별표가 쳐져 있는데요. 요게 바로 그 가상의 파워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 같아요. Customize display, 요것도 굉장히 재밌는 기능입니다. Tail light control and sync, 요것도 여기만 있는 바로 그 라즈 프로와 연동이 가능한 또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랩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거리 뭐 다 나옵니다. 그리고 당연히 스트라바와 연동이 가능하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까볼게요. 자, 이렇게 개봉하면 와, 패킹이 생각보다 조금은 고급스럽네요. 이렇게 해서 오픈하면 사용설명서와 본품과 그리고 액세서리들이 들어있네요. 자, 핸들바 거치대 마운트가 들어있고요. 마운트는 가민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어디에든 솔직히 요즘에 나오는 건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전잭은 5핀이네요. 본품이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시리얼 넘버도 쭈르륵 있네요. 그리고 사용설명서도 한글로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핸드폰 사용 방법이 조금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다 쓸 수 있게끔 써 있습니다. 지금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자, 전원 버튼은 가운데 버튼입니다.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삑 소리가 나면서 전원이 켜지고요. 왼쪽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자, 이렇게 이제 라이딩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멈추면 얘가 일시정지 기능이 있어요. 오토 포즈 기능이 있어서 자동으로 멈춥니다.
근데 강제로 멈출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시 길게 누르면 저장이 되면서 꺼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평균 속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이렇게 AVG, MXX 이렇게 나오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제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여기에 또 데이터가 지금 나오죠. 경사도, 지금 고도, 여기엔 현재 파워, 노멀 파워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좌우 밸런스, 라이딩 거리, 여기에는 이제 시간 이런 것들이 나오죠. 요것들을 앱을 통해서 직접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을 처음 받자마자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세팅을 하는 방법은 왼쪽과 오른쪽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세요. 그럼 요렇게 센서라고 나오면서 이쪽에 아이콘이 깜빡거립니다. 이 아이콘은 바로 속도계 아이콘이고요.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이제 페어링 요렇게 나오면서 속도계 센서를 연결하고 싶으면 여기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번 이제 오른쪽 버튼 다시 누르면 이제 저 페달 모습이 보이죠? 요게 이제 cadence. 이제 파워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cadence는 꼭 있으셔야 됩니다. cadence가 없으면은 추정 파워를 아예 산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꼭 cadence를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두 개가 한꺼번에 깜빡이죠. 이거는 이제 듀얼 센서를 사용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제 보통 이제 자이언트라든가 트렉이라든가 얘네들은 아예 거기 이제 그 센서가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이제 이 듀얼 센서를 사용을 해서 붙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 하트는 바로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그 심박계 센서고요. 그 다음에 5번, 이게 바로 파워미터. 파워미터가 현재 나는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 5번에서 센서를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6번은 여기 위에 이제 위에 상단에 보면 동그라미가 깜빡깜빡 거립니다. 그거는 바로 이 라즈프로와 연결을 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라즈프로의 전원을 켜시고요. 그리고 이 6번에서 왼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페어링이 되고, 페어링이 끝나면 Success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신기하게도 요 위에서 불이 보이죠? 패턴을 바꾸면 우와, 이 패턴에 맞춰서 색깔이 깜빡거리죠. 그리고 내가 만약 불빛을 바꿨다라고 하면은 또 바뀐 색깔로 불이 나옵니다.
오.
그리고 이제 색깔을 또 바꾸면 바뀐 색깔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라즈프로를 현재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해서 쓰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재밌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config라고 하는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2095 요거는 내 바퀴의 사이즈입니다. 설명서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 내 바퀴의 사이즈를 입력을 하시고요. 오른쪽 버튼을 또 넘기면 킬로미터 그리고 또 마일 그거를 이제 설정하실 수 있고요. 3번은 킬로그램 몇 킬로인지를 쓰는 건데, 잠깐! 벌써 봤나요? 조금 무게가 많이 늘었네요. 96kg네요. <laughs> 이걸 깜빡했다. 보일 거라는 걸. <laughs> 자, 이 404번에서는 여기 이제 온도에 이제 그 단위를 또 바꿀 수 있고요. 05번에서는 로드냐 MTB냐 그거를 이제 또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GPS를 킬 거냐 안 킬 거냐. 예, GPS를 이제 아예 안 켜고 그냥 센서로만 사용을 해서 스피드만 이제 저런 것들만 이제 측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끌 수 있죠. 그럼 이제 배터리의 소모량이 굉장히 줄어드니까는. 근데 그럴 사람들은 없겠죠. 자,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비프. 요거는 이제 지금 삑삑거리는 소리 나는 거죠. 아, 나 이거 듣기 싫어. 그러면 끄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08은 바로 FTP 설정. FTP 설정은 여기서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자, 09번은 이제 그 타임 존이라고 하는 거, 시간을 맞출 때 쓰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쭉 한 바퀴 돌렸더니 설정이 다 되었습니다. 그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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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대로 넘어가면서 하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 기능들 제가 이제 폰으로 이제 직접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서 기계에서 조작을 했잖아요. 하지만 근데 이런 모든 기능을 앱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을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아이폰도 있고요, 안드로이드에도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SHANREN 이라고 칩니다. 샤런 스포츠가 나옵니다. 다운로드를 받고 열기 하면 이렇게 처음 화면이 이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 이제 마일즈를 켜놓고요. 디바이스를 연결을 합니다. 당연히 블루투스는 켜놓으셔야 해요. 자, 디바이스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새로운 장치 추가가 있습니다. 이제 사용하는 마일즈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스캔 시작이라고 있어요. 눌러줘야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마일즈가 이렇게 나오면 눌러놓고, 자, connected가 되면서 한글 버전에다가 설정 마법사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입력하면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로드 바이크, 나의 휠 사이즈 표를 또 이렇게 표기를 해놔서 내가 사용하는 바퀴의 사이즈를 찾아서, 자, 700에 28C를 쓰니까 28C를 찾아서 이렇게 입력을 해 볼게요. 그리고 다음 체중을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 그러면 이렇게 단위 및 백라이트 설정이 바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완료하면 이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핸드폰을 잘 사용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 어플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이제 보입니다. 백라이트, 자전거 설정, 그리고 디스플레이 커스터마이징. 요것도 굉장히 쉽게 되어 있어요. 보통은 이제 이 화면을 바꾸는 것들이 이렇게 하나씩 눌러가지고 찾아가지고 이런 식이었는데, 첫 번째 페이지에서 내가 이 왼쪽 위에 상단 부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서 주행시간, 또 누르면 주행거리, 고도, 이런 식으로 하나씩 선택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페이지들이 루프 기능이죠. 계속 이렇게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기능이 이제 추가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위 상단에 획득 고도가 추가적으로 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아래 보시면 심박수와 normalize power가 있는데, 이 normalized power는 잘 안 봐요. 그래서 현재 파워를 표시할 수 있는 또 기능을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그 데이터를 내 화면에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라이딩을 한 이제 총 누적들이 이렇게 이제 나오게 돼요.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해서 이제 이 기록들, 요 기록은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마일즈에 연결을 하면은요, 요렇게 마일즈 요 데이터 안에 마일즈의 안에 이제 쌓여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다운로드를 할 수 있게끔 여기에 나옵니다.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기록이 나오면 그 기록을 여기서 기록을 누르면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제 지도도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통계도 나오고요. 이 통계가 보통 다른 속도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복잡하고 어렵게 해놨는데 얘네들은 되게 보기 쉽게 해놨어요. 딱 봐도 그냥 굉장히 쉽게 알 수가 있게 해놨죠. 그리고 여기 파워, 평균 파워, 최대 파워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파워미터가 없이도 마일즈가 모든 속도계를 평정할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이번 영상은 준비하는데 솔직히 좀 많이 힘든 건 아니었지만은 굉장히 좀 잘 만들고 싶었던 진짜 영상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제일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영상이에요. 그 이유는 이 제품을 수입하시는 수입사의 담당자분의 노력을 정말 옆에서 엄청 많이 느꼈어요. 처음에 가져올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속도계가 무한 경쟁이잖아요. 가격은 막 내려가고 점점 싼 거 나오고 더 다양한 기능들이 나오고 가민 와우 막 있는데 이 뭐야 얘 어디 거야 막 끼어들어야 되는데 기능 막, 근데 정말 많이 노력을 하셨어요. 이거를 어떻게든 어플을 좀 더 사용하기 쉽게, 그리고 사용하기 일반 핸드폰을 모르는 사람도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그리고 막 여러 가지 정말 많이 노력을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진짜 조금이라도 더 잘 만들고 싶었던 영상인데, 영상을 찍는 내내 계속 손님들이 <laughs> 유입이 되면서 영상이 막 뒤죽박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무조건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꼭 사셔도 절대 후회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어플 정말 잘 돼 있고 파워미터 되어 있고 기존 그냥 성능도 잘 되어 있고요. AS 확실하고 미래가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laughs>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꼭 제가 여기서 엄청나게 진짜 뭔가를 받은 뭔가 뭐 그런 뒷돈 아니에요. 진짜 제품이 너무 좋고 앞으로 정말 성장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꼭 이렇게 오버를 한다라는 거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 리뷰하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안내해드리고, 좋은 신기가 뭔가 있으면 어쨌든 영상을 <laughs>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곧 구독자 10,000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마일즈는 이제 실내에서 라이딩을 하죠. 만약에 제가 이제 뭐 cadence를 달고 이제 실내에서 라이딩을 했을 때 기록들이 또 어플로 또 넘어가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그런 이제 속도계들은 이제 측정이 안 되죠. 넘어가지 않고 실내에서 탔던 것들은 이 GPS 이게 없으니까요. GPS 기록이 없기 때문에 저장이 안 됩니다. 기록이 안 남는데 이 제품은 실내에서 라이딩을 했던 기록들도 다 확인이 가능하고 어플로 데이터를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